안녕하세요, 개발자 준입니다. 오늘 저희 처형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용인에서 인천까지 좀 출발을 해볼 건데요. 총 거리는 한 60km 정도 되고 저희 지금 현재 배터리는 385km 남아 있습니다. 이제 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해보고 도착해서 배터리가 총 얼마 남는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11월이라 날씨가 그렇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아서 그냥 공조장치는 켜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오토파일럿도 켜야죠.
진짜 그 팬텀브레이크 왜 생기는 걸까나?
그니까.
방금은 도로가 좀 약간 색깔이 바뀌었는데 그래서 그런가? 트럭 때문인가?
깜짝 놀랐네.
영상으로는 못 찍었지만 갑자기 가는 길에 팬텀브레이크 현상이 발생했는데요. 팬텀 브레이크가 반대편 차선에서 오는 차를 인식하거나 아니면 구조물들의 그림자나 그런 것들을 잘못 판단했을 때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카메라 비전으로만 처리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저기 계시다.
어머, 했어?
어머니 계시다.
하시죠? 네네네.
언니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식장에 도착했고, 근데 이제 식은 12시인데 이제 시간이 8시 정도밖에 안 돼서 메이크업 때문에 일찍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에서 좀 쉬다가, 와이프는 메이크업 받으러 갔고, 전 차에서 좀 쉬면서 할 것 좀 하고 뭐 간단하게 먹을 것도 좀 먹고 그러고 있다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착한 이후에 한번 보시면은 방금 저희가 여기 58km 정도 왔고 7.2kWh를 사용을 해서
1km당 123W시
정도의 전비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고속도로를 쭉 달리면서 와서 회생제동이 거의 개입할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키로수를 보면
334km,
그 다음에 퍼센트로 보면은 77%, 출발할 때 89%였거든요. 그래서 가는데 12% 정도 소요됐습니다. 지금 온도가 15도라서 따로 에어컨이나 히터는 켜지는 않고 왔습니다. 조수석 쪽에 테슬라의 장점 중 하나가 위에 이렇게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얼빡샷이긴 한데 위에다가 카메라 설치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바로 흡착판으로 붙이면 돼가지고요. 일단 제가 뭐 이것저것 먹고 할 수 있도록 테이블 꺼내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알리템 소개 때 소개시켜드렸던 테이블인데요. 전기차는 혼자서 차에서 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테이블 하나 정도 있으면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으면서 보시면 이렇게 유튜브도 전기차는 뭐 테슬라만의 장점은 아니지만 전기차는 안에서 그냥 에어컨이나 이런 걸 켜놓고 있을 수 있으니까 차 안에서 무언가 시간을 보내기가 되게 좋다는 게 또 테슬라 그리고 전기차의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저랑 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저희가 뭐 백화점 같은 데 가고 이러면 되게 금방 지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차에서 뭐 잠깐 쉬었다 간다든지 아니면 차에 잠깐 누워있다 간다든지 그런 선택지가 생기는 게 뭐 물론 불편하신 분들 아니어도 되지만 그런 선택지가 생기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지금 시간이 워낙 일러가지고 굳이 작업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제가 또 개발자 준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채널명 니값을 하기 위해서 잠깐 노트북을 켰습니다. 나중에 해도 되긴 하는데 제가 뭐 나중에 앞으로 영상으로도 조금씩 조금씩 노출되겠지만 저희 부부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좀 뭔가 저희 지출 관리나 수입 같은 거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공유 가계부를 만들었거든요. 같이 가계부라고 앱스토어랑 플레이스토어에 출시되어 있는데 최근에 기능 업데이트를 안 한 지가 좀 돼서 좀 기능 업데이트도 할 겸 작업을 조금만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8시 반인데 와이프가 다 끝나려면은 한 10시 정도는 돼야 돼서 최소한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작업 조금 하다가 뭐 유튜브도 좀 보고 좀 누워서 좀 잠도 좀 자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도메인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개발자로서 요즘 뭐 챗GPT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런 이제 AI tool들의 발전이 확실히 좀 피부에 와닿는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저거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는 초창기 한 1년 전쯤만 해도 챗GPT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코딩을 했는데 이쪽 IT 쪽에서 일하시지 않는 분들은 처음 들어보시겠지만 커서라는 툴이 있어요. 이제 저희가 코드를 작성하는 뭐 쉽게 생각하시면 이제 윈도우 메모장 같은 건데 조금 더 코드를 짤 수 있도록 친화적인 그런 IDE인데, 그런 툴인 프로그램인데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뭘 해달라, 어떤 기능이 필요하다라고 적어 놓으면은 그럼 걔가 그거를 지금 현재 제가 작성해 놓은 코드를 기반으로 파악을 다 해서 실제로 코드 작성까지 해줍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챗GPT한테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코딩을 했어야 됐다면 그걸 기반으로 얘는 직접 코딩까지 다 해주니까 확실히 좀 되게 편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내가 정년까지 일을 할 수 있나? 라는 생각도 들고 좀 고민도 되고 좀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튜브도 시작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뭐 돈은 크게 안 되지만 가계부 같은 것도 만들면서 새로운 앱들도 만들어 보고 하는데 네, 그래서 이 AI 시대에서 개발자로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열심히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긴 하고요. 그래도 제가 테슬라 사용하면서 테슬라 앱이 되게 잘 돼 있는 편이긴 하지만 뭐 이외에도 좀 필요한 앱들 같은 게 있으면은 이제 종종 한번 직접 개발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꼭 저희 같이가계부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다른 가계부 서비스라고 하더라도 이런 가계부 어플을 통해서 지출을 관리하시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도 작년에 결혼을 해서 이제 1년 정도 지났는데 확실히 뭔가 가계부를 작성을 하니까 내 돈이 쌓이는 게 보이잖아요. 특히 저희 같이가계부 같은 경우에는 매달 내 자산이 얼마인지 뭐 주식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어서 이게 1년 정도 데이터가 쌓이니까 저희가 매달 얼마 정도 저축을 했고 얼마 정도 뭐 소비가 큰 달에는 돈이 안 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으니까 뭔가 돈을 모으는 재미도 더 있고 지출을 그래서 더 줄일 수 있게 되는 좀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서 꼭 저희 같이 가계부가 아니더라도 가계부를 하나쯤 써보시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또 특히 요즘 커플들은 저희는 이제 통장을 다 합쳐서 용돈을 각자 받아서 쓰는데 이제 각자 돈을 쓰고 뭔가 이제 생활비만 합쳐서 쓰시는 그 부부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런 경우에 또 가계부가 있어야 어떤 식으로 돈이 소비되었는지 확인하시기가 편하니까 또 그런 경우에도 가계부 쓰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좀 쉬다가 이제 장인어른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예식장으로 슬슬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신랑 신부.
먼저 대한민국 최고의 멋쟁이 남자로 훌륭하게 가르쳐서 우리 예진이에게는 믿음직한 최고의 남편으로 저와 함께 하지만 날 해가 별로 이런 날 미치게 만든 해가 있지. 그것은 바로 우리 사이 사랑해. 우리 딸
신랑 신부 행진!
에휴, 언니 잘 살아라.
<laughs> 잘 살아라.
살아라, 이제. 반품은 안 된다.
<laughs> 그래도 오늘 이게 전기차니까 좋긴 좋더라고.
좀 쉬었어? 그래서?
한 10분, 15분 잔 것 같은데?
그래. 사람들 소리가 시끄러워서 못 잤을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소리가 안 들려.
그럼 방음 잘 되는 편인 것 같아.
또 단풍 구경 가야 되는데.
그니까 다음 주 평일에 그 한국애들 거기 가자.
좋아.
평일에도 왠지 사람 많을 것 같긴 해. 거기 너무 hot place 됐어. 그래도 우린 작년에 사람 별로 없을 때 엄청 예쁘게 봤는데.
맞아.
다행이야.
거기가 좀 이국적이기는 해, 그치?
진짜 이국적이지. 높은 그런 거. 거기 진짜 가볼만 한 것 같아, 내 생각.
그니까.
예뻤어.
우리 집에선 가깝잖아, 그치?
짱. 응. 음식처럼 하는 건지 몰랐어.
그러니까.
막 어디 밖으로 나와가지고.
아니 뭐 옛날에 하신 거 아니야? <laughs> 부업하신 거 같은데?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원래 신랑 신부가 이렇게 축사니까 이게 듣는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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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언니랑 지원이 오빠는 앞에 <laughs> 단상 보고 있고 아빠 혼자 앞에 나와서 <laughs> 우리 사이 사랑해 막 이러고 있고.
어, 어, 어.
가방 수리하느라 피곤한 와이프는 자게 두고 열심히 집으로 달려옵니다. 자, 이제 집에 도착했고요. 남은 배터리는 64%, 키로수는 277km 남았습니다. 이번에 돌아올 때도 58km, 한 60km 정도를 달려서 킬로미터당 124W시를 사용해서 갈 때랑 거의 비슷한 전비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인천 갔다 온 전기차 주행을 총 정리를 해보자면 출발할 때 358km로 잔량이 찍혔었고 이제 집에 돌아왔을 때 277km로 줄어서 실제 주행거리는 117km지만 차감된 건 108km였습니다. 그래서 총 사용된 배터리는 14.5kWh고요. 이거를 이제 전기 요금으로 저희 집 기준 295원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4,277원이고 하이패스 요금이 실제로 결제된 것이 1,180원인데 이게 40% 감면된 금액입니다. 그럼 제가 이전에 타던 그랜저 HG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그랜저 HG 같은 경우에 연비가 좋은 차는 아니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올라가면 10km 정도 내외가 나오고요. 그러면은 소모했을 휘발유는 11.7리터가 되고 휘발유 가격 1,680원 기준, 지금 오늘 현재 11월 11일 기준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근처에서 제일 저렴한 주유소 가격이거든요. 이렇게 가격을 계산해보면 19,656원, 그리고 하이패스 요금은 40% 감면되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11,966원으로 총 절약 금액이 20,165원이 됩니다. 간단하게 용인에서 인천 한번 갔다 온 건데 생각보다 절약되는 금액이 꽤 크죠? 차를 몇 년간 탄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아껴지는 금액이 꽤나 클 것 같습니다.
트러블이다.
이게 근데 두바이 쫀득쿠키는 안 된다니까.
왜?
안 되니까.
왜?
우리 그런 게 어딨어.
나 그거 먹으러 나온 건데.
<laughs> 사이즈가 얼마만 한 거야?
주먹만 해.
주먹만 해? 그러면은 주먹만 하면 하나만 할까?
나 쫀득쿠키 하나.
예은이가 원하던 뭐라고? 두바이 쫀득쿠키?
응.
쫀득쿠키 5,000원.
5,000원 하나에.
오. 자, 먹자. 한 잔 집어봐. 한 잔이 아니지, 한 조각. 짠. 짠, 오늘 하루 고생했어.
짠. 고생했어.
끝.